여기는 명동역에서 가까운 퍼시픽 호텔 올라가는 남산동 2가인데요. 위쪽에 숭의여자대학교가 있는 대학가입니다. 7, 80년대에는 퍼시픽 호텔 지하의 무겐 나이트클럽이 꽤나 유명해서 붐비던 거리죠. 지금은 간혹 남산 올라가는 외국인들과 여대생들만 보이네요. 경사가 가파라서 거의 등산하는 기분입니다. 그래도 동네가 소담스럽고 예쁘네요. 여대 앞답습니다. 앞에 명동이 있어서 그나마 슬럼화되지 않고 예쁜 상가들이 형성돼 있죠. 카페도 많고 퓨전 음식점들도 있고요. 넘치는 공실로 폐허가 된 이대 앞보다는 낫네요. 하도 경사가 심해서 홍콩 같기도 하고요. 외국인들은 어떻게 알고 여기로 오는 걸까요? 이국적이기도 하고 아주 예쁜 골목이죠. 아는 사람만 오는데 흔히 재미로라고 합니다. 아트센터도 보이고 예쁜 조형물들이 건물을 호위하고 있네요. 여기서부터 걸어서 남산타워까지 가기는 무리고요. 근처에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진짜 비탈고개네요. 숭의 여대생들은 종아리 굵어지겠어요. 학교 가는 길이 보통이 아닙니다. 길이 예뻐서 다닐만 하지만요. 좀처럼 찾기 힘든 비건 식당도 있네요. 특이한 거리입니다. 특히 데이트 코스로 좋을 것 같고요. 명동역에서 가까우니 재미삼아 와보세요. 펍, 카페, 식당 등 필요한 건 다 있어요. 포토존도 되고요. 영상 더 보시고 또 뵙죠.